안녕하세요, 최경재입니다. 이번에는 여자용 요실금 팬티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리뷰 아이템은 여성용 요실금 팬티 KW300 그래핀, 제조사는 아넨낙입니다. 공단 급여 가격은 48,400원입니다. 제가 KW300 그래핀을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제품이 이렇게 돼 있고요. 종이 한 장으로 KW300 그래핀 특장점에 대한 그 앞면이 있고요. 뒷면은 사용시 또는 세탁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품을 한번 열어보면요. 일단 KW300은 흡수량은 150cc 정도 됩니다. 150cc. 그래서 150cc는 그 종이컵 한 컵 플러스 반 컵, 그래서 한 컵 반 정도의 소변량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색깔은 그레이 색깔, 고급진 그레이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95, 100, 105 사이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재질은 그 모델명에도 나와 있듯이 그래핀 소재, 고기능성 원단 소재입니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발수 소재가 뛰어나서 흡수력 및 빠른 건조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재로 인해서 통풍이 잘 되고 상쾌함을 유지한다는 것이 또 하나의 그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을 이렇게 보아보시면요, 그 상하 좌우 사면이 방수 설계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패드 자체도 6층 패드 구조여서 거의 소변이 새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착용하셨을 때 일반 속옷과 같은 그런 편안한 착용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싶냐면, 운동을 하거나 여행 시 요실금이 걱정이신 분이라든가, 또 화장실에 자주 가거나 또 기침, 재채기 때 소량의 요실금이 있는 여성분들께 이 KW300 그래핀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세탁 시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40도씨 이하 미지근한 물로 세탁 비누 중성세제로 손세탁을 권해드리고요. 건조는 그늘에서 건조하면 좋겠습니다. 섬유유연제나 표백제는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여성용 요실금 팬티 KW300 그래핀 제품에 대한 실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